네, 오늘은 2월 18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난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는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너무나 유명한 탕자에 대한 말씀이죠. 오늘 본문의 큰 문맥과 흐름은 무엇이죠? 그 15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의 어떤 교제를, 음식을 같이 먹는 부분에 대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제 수군거리고 불만과 불평을 토로하는, 이제 그래서 주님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유를 들어서 이제 세 가지 비유를 드셨죠. 그래서 먼저는 양 100마리 중에 이제 한 마리를 이제 잃어버렸고, 그 잃어버린 양을 정말 찾고 찾는, 그래서 기어코 찾아내는, 그래서 그 양을 어깨에 들쳐매고 집으로 와 큰 잔치를 벌이는 그 기뻐하는 그 주인의 모습, 선한 목자의 모습을 보았고, 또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이제 한 드라크마를, 한 동전을 얻기 위해서 역시 부지런히 찾고 찾아서 기어코 찾아내고 마는, 그래서 역시 기쁨 속에 잔치를 여는 여인의 모습. 그래서 이 본문 전체가 그 기쁨, 잃어버린 것을 찾았을 때의 주인의 기쁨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이 궁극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죄인들이 회개할 죄인들이 돌이켜 회개하고 그 말씀 앞에 정말 돌아오는 그 부분에 있어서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것을 기뻐하시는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회개와 그리고 찾음, 그리고 잃어버린 것을 찾은 것에 대한 기쁨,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 계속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향해서 지금 이제 들으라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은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그 이제 뭡니까, 양을 잃어버렸고 그다음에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는데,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아들을 잃어버린 거죠. 아들. 굉장히 오늘 본문은 이제 직접적인 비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들을 잃어버렸고 그 잃어버린 아들을 찾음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 역시 동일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첫째 아들은 기뻐하지 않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빗댄 말이죠. 그들은 이제 분노하고 있는, 마치 오늘 본문에서 15장 1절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분노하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콕 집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비유가 다 지금 같은 맥락에서 같은 흐름에서 나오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에게 이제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자기 재산을 미리 땡겨달라는 거죠. 아버지가 아직 시퍼렇게 살아계시는데 아버지가 이제 뭐 임종하시기 직전도 아니고, 그런데 건강하시고 정말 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재산을 이제 당겨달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그 당시 율법적으로도 그렇고 참 문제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참 불효죠, 불효. 그야말로 아버지 빨리 죽으세요, 이런 뉘앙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아버지가 어떻게 하냐면은 나눠 주었다는 거죠. 각각 나눠줍니다. 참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왜 아버지는 나눠줬을까요? 그것이 참 얼마나 지금 아버지를 떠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이 둘째 아들의 그 마음에 아버지의 간섭, 아버지의 통치, 아버지의 그 통제 아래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그걸 허락합니다. 그렇게 해보도록. 사실은 이 아버지의 마음에는 이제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깨닫고 스스로 깨닫고 그것을 느끼고 경험하고 맛보고 이제 돌아오는 이제 그 부분을 이제 기대하시며 이렇게 나눠주실 수도 있었고요. 그러나 여기는 본문이 정확히 안 나옵니다. 비유니까 그것을 이제 허락을 하게 되는데, 이 둘째 아들이 이제 기다렸던 듯이 이제 아버지 받은 유산을 가지고 이제 이 먼 타국으로 떠납니다. 거기서 낭비하죠. 허랑방탕하여. 그래서 여러 가지 음란의 죄악들, 여러 가지 죄악을 지으며 그렇게 자기가 자기 정욕을 쫓아서 하고 싶은 대로 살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14절에 보니까 흉년이 들었고 그 낭비한 재산들은 이제 다 없어지고 흉년이 드니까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굉장히 궁핍해졌죠. 비참해졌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돼지를 치는 자리까지 가게 됩니다. 유대인의 정체성이 완전히 이제 없어진 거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뭐냐면 가장 부정한 짐승 중에 하나인데 그 돼지를 치는 거고요. 치고 뿐 아니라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해도 채울 수 없는 정말 비참한, 정말 땅끝까지 내려간 진짜 아주 비참한 상태를 리얼하게 묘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야말로 정말 가장 큰 죄인의 상태가 된 겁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냥 죽어야 되는, 가장 비참한 인간의 모습을 지금 그려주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잠깐 볼 때 제가 여기 써놨지만 환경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 이 흉년이 들었고 그래서 궁핍하게 됐다고 보이지만 본문만 이렇게 얼핏 보면, 그러나 사실은 뭐 낭비했기 때문에, 아버지의 재산을 낭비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참해진 것이다. 사실은 그러기보다는 본질적으로 뭡니까? 뭐가 문제인 거죠? 예, 아버지를 떠난 것이 문제인 거죠. 아버지와의 단절, 아버지와의 끊어짐, 아버지의 공급하시는 은혜와 그 통치 아래에서 떨어져 나간 것이, 단절된 것이 사실은 비참한 궁핍함의 본질적 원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창세기에 가면 아담과 하와가 참 비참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그 에덴 동산의 어떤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범죄함으로 끊어짐으로 그런 에덴 동산에 오히려 이렇게 악한 영향을 끼치는 존재가 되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이처럼 결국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관계. 다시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관계의 문제다. 특별히 누구와의 관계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다. 그래서 여러분 삶 속에 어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돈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물질뿐만 아니라 뭐 건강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은 우리 삶 속에 이렇게 산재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들, 뭐 분노가 일어나고 마음에, 그러나 여러분 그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의 핵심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항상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될 때 오히려 환경도 회복이 되고, 본질적으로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건데, 자꾸 이제 환경적 문제, 현상으로 나타난 문제만 자꾸 이렇게 해결하려고 드니까 문제 본질 회복이 안 되니까 계속 산 넘어 산이 되는 거죠. 조금 이제 말씀을 확대해서 지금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어쨌든 핵심은 그겁니다. 이 궁핍의, 이 비참함의 핵심은 아버지와의 단절에서 시작됐다. 자, 이 쥐엄 열매를 먹고 있는 아들. 사실은 여러분, 이 비참함의 모습은 뭘 그대로 그려주고 있는 것이냐면 하나님을 떠난 범죄한, 뭐 아까 세리와 창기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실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떠나서, 아버지를 떠나서 우리의 정욕을 쫓아 그렇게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하나님을 떠나 이 세상에서 그렇게 치열하게 사는 모습, 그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이 돼지를 치고 있는 이 모습, 이 그 돼지의 그 쥐엄 열매를 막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 채우고자 하는 이런 모습, 이게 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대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제가 이 부분을 조금 극단적으로 빗대자면 이 세상을 돼지우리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돼지우리. 돼지우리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정말 그 쥐엄 열매를 서로 먹으려고 돼지와 쟁탈전을 벌이는, 그래서 막 그 쥐엄 열매를 입에다 털어넣으려고 막 애를 쓰는, 그러나 채워지지 않는 허무함, 공허함, 예. 이 모습이 사실은 그대로 이 세상에 살면서 막 치열하게 그 비참함 속에 살고 있는 우리를 그대로 대변하고 있다. 그래서 뭐 이 세상을 뭐 돼지 우리라고 표현하니까 좀 뭐 심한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 사실은 이 세상에 소망을 둘 필요가 없다는 메시지예요. 이 세상에 아버지를 떠나 아버지와 단절된 이 타국 땅, 예. 사실 여기는 내 나라가 아니잖아요. 내 집이 아니잖아요. 사실 여기서 안식을 누리려고 하지만 여기서 안식을 누릴 수가 없거든요. 궁핍한지라. 거긴 흉년이 있거든요. 아버지께로 가야 돼요. 진짜 집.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어떤 존재들이냐면 항상 남의 집에 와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이 돼지우리라고 제가 이 세상을 표현했는데 여기는 우리가 막 오래 있을 곳이 아니라는 거죠. 물론 장수도 복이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복이죠. 그것 자체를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닌데 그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복이 아니라 아버지 집으로 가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그것이 궁극적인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항상 이 땅에 소망이 없음을 자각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아버지 품에서 정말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에 대한 뭐 소망, 기대함, 간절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들인 것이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뭐 그러더라고요. 뭐 이 땅에서 너무 오래오래 살려고 막 하는 마음 자체가 이 기독교인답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까지 하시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땅이 우리에게 사실은 쥐엄 열매를 또 자꾸 그걸 먹으려고 채우고자 하는 애쓰는, 예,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는 그런 곳이 이 세상이다. 예, 그래서 이 세상에 너무 우리가 많은 욕심과 이 세상에서 우리가 너무 여기에서 정욕을 쫓아서 이 땅에 안주하며 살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달려가야죠. 우리는 집으로, 날마다 집으로 달려가는, 참 나의 아버지 집으로 달려가는 그런 열망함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이 아들이 스스로 돌이켜 그래요. 이에 스스로 돌이켜. 어느 날 불현듯 이렇게 살 수 없다는 생각이 든 것이죠. 이렇게 살 수는 없다. 그 마음을 이에 스스로 돌이켜요. 그 원문을 직역하면 자신에게 돌아옴 이런 말이기도 하고요. 그 의미는 뭐냐면 이제 진리를 갑자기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제가 아까 문맥적 흐름을 볼 때 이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그 잃어버린 양을 양이 찾아서 스스로 목자에게 온 겁니까? 아니면 여전히 방황하고 있는데 주인이 찾아간 겁니까? 주인이 찾아간 거죠. 양이 한 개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예, 주인이 들쳐먹고 들쳐매고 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동전도 보시면 그 동전 찾는 것도 동전이 갑자기 떼구르르 굴러와서 그 여인 주인에게로 찾아온 겁니까? 아니면 주인이 찾고 찾아서 기어코 찾아낸 겁니까? 예, 찾고 찾아서 찾아낸 거죠. 이제 이 구원의 그 의미 자체가 결국 아버지의 찾아오시거든, 주인의 찾아오심이거든요. 예, 그래서 죽은 존재를 향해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물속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해가지고 본인이 막 수영 쳐가지고 나온 게 아니라, 그래서 막 손을 내밀어서 그 도움의 손을 잡아가지고 서로 손을 같이 맞잡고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물속에 빠져서 죽어가 거의 이렇게 그냥 혼수 상태, 그냥 뭐 손도 내밀 수 없는 그런 상태, 그런 상태가 우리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손을 내밀어서 잡아서 이렇게 나오는, 내가 힘을 갖고 막 이렇게 애를 써서 나오는 그게 아니라 그냥 물속에 빠져서 기절해가지고 그냥 물속에 꼬르르 가라앉는 그 상태인 거죠. 우리가 죽은 상태 거의. 근데 거기서 그 건지어서 강한 손으로 건져내어서 끌고 나온 상태거든요. 이게 우리의 이 기독교의 구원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이 17절 말씀도 이 스스로 돌이켜의 의미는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이 불현듯 그의 마음에 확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깨달은 거죠. 이제 자신에게 돌아옴이라는 문자적 표현대로 그 아버지의 마음이 그에게 그러니까 원위치로 돌아왔다는 거거든요. 자신에게 돌아왔다는 얘기가 원위치, 이탈되어 있던 게 원위치로 돌아오는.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그의 마음에 확 들어와서 다시 자기 마음으로, 다시 그 원위치로 아버지의 아들의 자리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 이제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며 스스로 돌이키는 이 모든 역사들은 우리 심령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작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들과 또 지체들을 위해서도 결국은 우리의 그 전도하는 부분이 너무 중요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죠. 아버지의 마음이 그의 심령에 닿기를, 마음문이 열리기를. 이거는 진짜 힘도 아니고 능도 아니고 여호와의 신으로 되는 거예요. 진짜 그렇습니다. 갑자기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사례들이 많잖아요. 우리들도 사실 마찬가지고, 우리가 잘나서 여기 앉아 있습니까? 우리가 뭐 스스로 정말 뭐 깨닫고 스스로 깨우쳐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 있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절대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앉아 있고 제가 목사가 돼서 이렇게 여러분 이 말씀을 가르치고 있지만 제가 뭐 하나 스스로 잘나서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끌고 가심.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죠. 절대 자랑할 게 없는 거죠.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의 마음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 이제 깨닫는 거죠. 진리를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죽을 수는 없다. 아버지께로 가자, 집으로 가자 하면서 이제 막 이 계획도 다 세워요. 나 가면은 이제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할 거야. 나는 자격 없는 자입니다. 자격 없는 자를 받아주십시오. 받아만 주십시오. 종으로 받아만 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이제 용기를 내서 이제 아버지께 갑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그를 끌고 오는 거죠. 가는데 아버지가 달려옵니다. 아직 거리가 먼데 아마 그 행색이 못 알아볼 정도 행색일 테지만 아버지는 달려오죠. 그리고 달려오는데 측은히 여겨 달려옵니다. 사실은 이제 체면 문화가 중요한데 아버지가 달려왔죠. 체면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들을 얻고자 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실은 동네 사람들이 이 둘째 아들을 발견했으면 저 죄인이 왔다고 말이죠. 저 죄인이 어디 감히 저 부정한 죄인이 발을 디뎠냐면서 어떻게 하죠? 이 돌로 얼마든지 쳐 죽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 죄인 하면서 돌로 쳐 죽일 기회를 아버지가 뺏어버리는 거예요. 달려와서 그를 덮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손을 못 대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이렇게 발견해도 아버지가 달려와서 덮어버렸으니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는 거죠. 돌을 누가 치겠습니까? 아버지가 덮어버렸는데. 그리고 사실은 부정한 아들을 덮어버렸기 때문에 아버지도 부정해져요, 사실은. 그런데 아버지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아들을 완전히 보호합니다. 이렇게. 그렇죠. 세상은 정죄하고 율법은 정죄해요. 그래서 우리는 죽어 마땅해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향해서 아버지 그 마땅한 그 죄값을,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래서 이제 죽어야 될 존재인데 누가 덮어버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냥 덮어버린 거죠. 끌어안아 버리신 거죠. 그래서 율법의 정죄와 그 심판과 그 죄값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진노와 그 심판에서 그 예수님이 덮어버리신 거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이렇게 가리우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딱 바라보실 때 심판의 그 정죄의 그 죄덩어리가 사실 우리잖아요. 끊임없이 죄를 짓는. 그런데 그 예수의 피가 우리를 덮어서 아버지의 눈을, 하나님의 눈을 가리우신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 모습 꼭 그런 겁니다. 완전히 이렇게 덮어서 아무도 해코지 못하게, 이런 사랑을 우리가 받은 거죠. 이 측은히 여기심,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시냐면, 이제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자, 이 종들에게 그냥 뭐라고 하냐면 신속하게, 뭐 제일이란 표현이 이제 신속하게라는 표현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빨리 가서 아들에게 입히우는 제일 좋은 옷, 그리고 가락지를 끼우고 신발을 신기고, 이게 뭐냐면 아들됨의 자리에 그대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이 행위 자체가. 이 가락지를 끼웠다, 이것도 뭐냐면 아들 자리에 다시 앉힌 겁니다. 사실 종들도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수근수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주인이 덮어버렸고, 그 다음에 아들 된 자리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이렇게 해버리니까 종들도 아무 말 못해요. 아버지, 주인이 이렇게 해버리니까. 그래서 잔치를 열어버리죠. 그러니까 종들도 어떻게 해요? 종들도 그 주인이 즐거워하니까 같이 즐거워합니다. 이게 종이죠, 그죠? 예, 종은 즐거워해요. 근데 보세요. 이 아들, 큰아들 보세요. 종들은 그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는데 이 큰아들은 울그락불그락, 노하여, 그 창기와 함께 그 재산 다 이렇게 말아먹은 그 둘째 아들 왔다고 해서 이렇게 잔치를 벌이냐고. 응? 나는 이렇게 아버지 옆에 늘 붙어서 이렇게 일하는데 나한테 이런 잔치는 열어준 적은 있냐고 하면서 막 따지고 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나와서 권합니다. 예, 이게 똑같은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아버지 마음이, 이 나와서 권하는 이 아버지의 모습이 그냥 뭐야 왜 저 큰아들 저 왜 저래 이게 아니라 친히 나와서 그를 또 권하는, 예, 그러니까 이 큰아들도 뭐야, 내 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큰아들의 마음도 만지시는 거죠. 왜 그러냐, 얼마나 기쁜 거냐, 잃어버린 자식을 찾은 아버지의 마음을 왜 모르니, 또 그리고 네 동생이지 않냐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죠. 근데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그랬던 것처럼 이 아들은, 예, 저 부정한 죄인들 하면서 나는 의인인데 나는 안 떠났는데 하면서 그렇게 지금 차이를 두고 있는 거죠. 사실 이 아들 스스로가 이거 계산하는 거 보세요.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지금 스스로 이 큰아들은 종처럼 굴고 있어요. 종처럼. 이런 셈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뭐예요? 예. 아들이기에 당연한 건데 이거를 계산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계산하고. 내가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이게 율법주의자들의 모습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은 항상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의를 행했고, 내가 십일조를 냈고, 내가 뭐 봉사를 했고, 내가 사역을 이만큼 열심히 했고, 이런 걸 계산하고 따지고 앉아있는 자들은 항상 아버지한테 받을 돈이 있는 사람들인 거죠. 아버지한테 받을 셈이 있는 거예요. 내게 복 주시라고, 내게 갚으시라고, 내가 이렇게 봉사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임직받고, 내가 이렇게 사역을 했고, 내가 이렇게 전도를 했고 했으니까, 내가 십일조를 냈고 했으니까 내 사업이 잘 되도록 갚으시라고. 항상 아버지한테 받을 돈들이 있는 분들이죠. 이런 큰아들이. 예. 근데 아니죠. 여러분, 이게 받을 돈이 있는 겁니까? 아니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까? 예. 오히려 반대로 항상 우리는 주님 빚쟁이로 만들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빚쟁이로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는 빚진 자죠. 항상 그 은혜를 입은 존재로, 그렇죠? 이 둘째 아들처럼 빚진 자의 마음이죠. 아버지께. 근데 여기 셈을 하고 앉아있는, 이 아들의 모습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아버지 표현 자체를 잘 묵상해 보십시오. 내게 다 네 거라는 거예요. 아들은 셈을 하고 앉아있지만 아버지는 셈을 하지 않고 있어요. 다 내게 네 거다. 그러면서 같이 기뻐하자는 거죠. 같이 이 기쁨의 자리로 초청합니다. 들어왔을까 안 들어왔을까요? 예, 이 잔치에? 예, 안 나와 있죠. 근데 문맥적 흐름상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끝까지 대적하잖아요. 예. 근데 어쨌든 이 둘째 아들을 이제 찾게 되는데, 이 요나서라고 제가 써왔는데, 이 요나서도 그런 맥락이죠. 이 요나서도 보면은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 저 죄인들 죽어야 된다고 하나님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할 기회를 못 갖게 하려고 막 애를 쓰는데, 결국은 이 요나를 이제 그 니느웨 땅에 보내시고 그들을 통해 회개케 하시죠. 그들이 막 회개하니까 요나가 막 기분 나빠해요. 근데 이럴 줄 알았다고, 저 회개한다고 저 사람들 보라고, 하나님 또 심판하지 않으려고, 심판을 거두어 가시려고 이러는데, 아, 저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면서 되게 열받아 하죠. 그때 이제 요나서 4장 10절 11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 버리는 이 박농쿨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느니라. 네. 그래서 이 아버지의 마음, 네, 그대로 담겨져 있는 거죠. 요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거죠.
자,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큰아들입니까? 둘째 아들입니까? 예. 사실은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죠. 이 돼지 우리 속에 있는 쥐엄 열매를 먹는 둘째 아들. 예. 여러분 혹시 큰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큰아들이어서 역시 샘을 하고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큰아들의 모습도 있고 둘째 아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예, 오늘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을 좀 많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심령이 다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께로 나아가 회개하고 함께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QT라고 하는 게 이제 이게 지금 보시지만 이제 QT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항상 본문을 보시면서 지금 제가 내용 관찰을 제가 한 겁니다. 이렇게 내용을 이렇게 한 절 한 절 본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연구와 묵상이라고 해서 본문에서 이제 제가 연구와 묵상까지 해드린 겁니다. 본문에서 여러분이 이제 제가 저랑 같이 함께 한 게 연구와 묵상이에요. 그래서 한 절 한 절 그 의미를 연구했고 의미를 좀 묵상해 봤습니다. 그 깊은 의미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에게 주신 교훈은 무엇인가, 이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이제 느낀 점, 그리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어떤 실천사항, 실천 과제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리고 마지막 기도문을 이렇게 쓰고 마치는 이런 형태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돼요. 이 느낀 점과 적용 기도까지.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버지의 마음을 좀 깨닫고 또 나에게 주신 교훈을 따라 우리가 오늘도 순종하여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